하나님 안에서의 기쁨, 오늘은 마태복음 6장 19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나의 보물은 어디에 있는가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합니다. 마태복음 6장 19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 네 마음도 있느니라. 아멘. 사람의 마음은 결코 중립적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항상 무엇인가를 갈망하고 무엇인가를 향해 마음을 들이고 그것을 통해 기쁨과 만족을 얻으려는 존재가 인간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보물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재물을 넘어 재산을 넘어 돈을 넘어 우리가 가치를 두고 있는 그 모든 것, 그 모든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그것이 곧 우리의 보물이라는 것입니다. 이 일에 있어서 결코 중립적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없어요. 그 마음이 항상 어느 한 곳으로 기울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보물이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 전체가 영향을 받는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우리의 신앙과 예배 그리고 삶의 방향을 결정짓는 핵심적인 요소가 되는 것이죠. 이 세상에서 썩어 없어질 그것에 우리의 마음을 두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일입니다. 땅의 보물은 반드시 사라지게 될 거예요. 모두 다 썩어져 없어지게 될 것입니다. 시간 앞에서 부패하고 환경과 상황 앞에서 무너지며 인간의 죄성 앞에서 이 모든 것들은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이런 것에 마음을 쏟는 일은 결국 덧없는 기쁨을 생산시키는 것이고 세상의 쾌락 속에 매몰되어 살아가는 것입니다. 결코 영원한 것이 아니죠. 죄로 인해 인간의 본성은 하나님보다 피조물을 사랑하는 이 세상에 썩어질 그 어떠함, 눈에 보이는 그 어떠함에 우리의 마음을 잃어버리고 그 방향으로 우리의 마음이 기울어졌습니다. 인간이 타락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 결과 우리는 물질과 성공, 또 이 세상에서의 평판과 안락함을 최고의 보물로 여기며 살아가곤 합니다. 하지만 이것들이 결코 우리의 영혼을 진정으로 만족시키지 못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더더욱 그러하겠죠.
이러한 기쁨, 물론 기쁨을 줄 수 있습니다. 즐거움도 주고요. 하지만 이러한 기쁨과 즐거움은 일시적이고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 날에 결국 우리를 속이고 배반하게 될 거예요. 이는 단지 물질주의를 경계하라는 도덕적인 권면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지으신 존재의 목적을 비추어 보면 썩을 것을 인생의 기쁨으로 삼는 삶은 하나님을 거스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도 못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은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목적을 늘 상고하며 이 세상에 썩어질 그 어떠함에 우리의 마음을 두고 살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늘의 보물을 쌓는 삶은 참된 기쁨을 가져올 거예요. 하늘의 보물을 쌓는다고 하는 것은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가는 삶을 의미합니다. 신자의 삶이요, 거룩한 성화의 여정이죠. 그러니까 우리의 시간, 물질, 재능, 모든 자원을 하나님의 영광과 복음의 확장을 위하여 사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늘의 보물은 결코 썩지 않고 도둑맞지 않을 것이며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기쁨 안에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 안에서 참된 기쁨을 누리시기를 원하세요. 이 기쁨은 우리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거할 때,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안에 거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서 공급해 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기쁨은 우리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고 세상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기 때문에 우리의 어떠함이나 세상의 환경과 상황이 이러한 기쁨을 빼앗아 갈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보물을 하늘에 쌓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야 해요. 하늘의 보물을 쌓는 삶은 단순한 종교적인 헌신이 아니라 기쁨의 방향을 다시 하나님께로 되돌리는 과정입니다. 이러한 과정, 이러한 삶은 억지나 의무가 될 수 없겠죠. 기쁨이라고 하는 것은 억지나 의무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쁨의 방향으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이러한 삶은 억지나 의무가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과 뜻을 따르고자 하는 자발적인 즐거움이 자리하게 되는 거예요. 기쁨의 방향을 다시 하나님께로 되돌리는 삶이란 이런 것이죠. 내 마음이 향하는 그곳에 여러분, 나의 하나님이 계신 겁니다. 내 마음이 향하는 그곳이 곧 나의 마음의 중심이고 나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하나님은 무엇입니까? 누구십니까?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 내 마음도 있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신 이런 표현을 쓰는데 나의 신은 누구인가? 나의 하나님은 누구신가? 혹시 세상에 썩어질 그 맘몬신이 우리의 하나님, 우리의 신은 아닙니까?
우리 주님이 묻고 계세요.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 네 마음도 있다. 이 말씀은 인간의 마음이 얼마나 이 보물에 그가 추구하는 것에 의하여 결정되는가, 지배당하는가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재정이 향하는 방향, 우리가 어디에 가치 있게 돈을 쓰는가, 우리가 어디에 가치 있게 시간을 투자하는가, 나의 재능을 드리는가. 여러분, 여기에 우리의 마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짜 무엇을 기뻐하며 살아가는지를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뻐하는 그것이 우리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이고, 어찌 보면 이것이 신적인 개념, 이것이 우리의 하나님의 가치가 아닐까 싶어요. 여러분의 하나님이 살아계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십니까? 아니면 세상에 썩어질 가치와 맘몬신과 수많은 우상들이 어느덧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 있고 우리의 신적 가치가 거기에 있는 것은 아닙니까? 우리가 진짜 무엇을 기뻐하며 살아가는지, 우리는 이 영역을 통하여 우리가 무엇을, 누구를 섬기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진짜 하나님을 기쁨으로 삼는 사람은 자신의 전 존재가, 전 인격이 그분의 뜻에 따라 맞추어 조율되기를 소망합니다. 간절히 원하는 것이죠. 더 많이 가지려는 욕망보다 더 많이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것을 기쁨으로 여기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과의 교제가 소중하기에 경건을 추구하고 기도의 자리를 지켜나가는 것이죠. 그렇기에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은 하나님을 최고의 보물로 삼는 기쁨의 훈련이자 세상의 헛된 기쁨에서 돌이키는 회개의 여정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이 헛된 기쁨에 속지 않도록 때로는 풍요를 거두시고 기대를 꺾으시고 우리를 고난과 어려움 속에, 우리가 원치 않는 환경과 상황 속에 우리를 밀어넣기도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미워서 그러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힘들게 하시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헛된 기쁨에 속지 않도록, 세상에 썩어질 그 어떠함은 영원하지 않다. 우리가 기쁨으로 생각하고 추구하는 그것이 결코 우리에게 영원한 기쁨을 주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하여, 그러니까 진짜 보물, 영원한 가치가 있는 보물이 무엇인지, 어디에 있는지, 누구인지를 다시금 깨닫게 하시기 위하여 때로는 우리의 삶을 그렇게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 안에서만 썩지 않는 보물, 끊어지지 않는 기쁨, 흔들리지 않는 만족을 누릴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물질을 맡기신 이유, 우리들에게 시간을 주시고 건강을 주신 이유, 우리를 청지기로 부르신 이유, 그것은 우리에게 주신 그것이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를 사로잡고 거기에 매몰되어서 그것을 우상화하며 살아가기 원함이 아니시죠. 하나님은 그래서 그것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닙니다. 이 모든 것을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사용하게 하기 위함이죠. 청지기, 여러분 청지기란 말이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청지기로 하나님의 것을 위임받아서 사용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러기에 우리는 물질을 생각하는 물질관이 근본적으로 바뀌어야 합니다. 세상은 물질을 즐거움의 목적으로만 사용하지만 하나님의 자녀들은 즐거움을 나누는 수단으로 사용할 줄 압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는 곳에 흘려보낼 줄 알게 된다는 것이죠. 이것이 은혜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참된 자유예요. 돈에 갇혀 살지 않고 이 세상의 가치에 매몰되어 살지 않는 진리로 인하여 참된 자유를 누리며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누리는 기쁨 아닐까요? 참된 회심을 경험한 성도들은 물질을 향한 마음도 바뀌고요, 삶의 목적이 자기중심적인 누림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기쁨으로 바뀌게 됩니다. 하나님이 내 마음의 보물이 되는지, 하나님은 내 마음에 어떤 가치로 남아있는지, 여러분 나의 지출과 나의 시간 관리, 나의 관심을 통하여 여러분 이런 부분들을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디를 향하여 나는 걸어가고 있는지, 정말 하나님이 나의 가장 소중한 보물이 되시는지, 나의 소중한 보배이며 가치인지, 하나님을 가장 큰 보물로 여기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이 땅의 것들을 영원한 가치를 위한 도구로 사용하게 됩니다. 그것이 목적이 아니라 도구가 되는 것이죠. 이는 억지로 드리는 헌신이 아니라 기쁨으로 흘러나오는 자발적인 순종이 될 것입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나의 마음이 기쁨을 찾는 대상은 여전히 이 땅의 것들을 붙잡기가 참 쉬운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세상에서 썩어질 보물은 나를 만족시키지 못하고 오히려 내 영혼을 목마르게 하고 메마르게 하고 허무하게 만듦을 고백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살아계신 하나님만을 나의 귀한 보물로 여기게 하시고 나의 삶의 모든 영역이 주님을 향한 기쁨으로 흘러가게 하옵소서. 내 시간과 물질, 재능 이 모든 것들 주님의 기쁨을 위하여 사용되길 원합니다. 나의 기쁨이 어디에 있는지를 통하여 나의 신앙을 점검하게 하시고 오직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며 하나님 안에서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